해줄게.
맞아요?
어, 여기 맞아.
맞아요.
지금 네가 네가 한 거야, 여기, 어? 봤어? 어휴, 빨리 했네.
이거 다 아니에요?
응, 여기서 없는 책을 찾는 거야.
없는 척?
응.
없는 척을 찾아.
요거. 그렇지?
이거 아니에요?
여기 화장실 여기 있다.
아빠.
응.
뭐야, 아들?
뭐 있어 저기?
나무 어떻게 찾는지 모르.
이, 이, 이 층에 있나 보다. 그치?
이거 아니에요?
그게.
이게 일 층 아닌가요?
이거 뭐예요?
이 층? 이 층은 바로 여기 밑에잖아.
어. 응.
아까 지나갔던 곳.
됐다! 진이야!
아빠,
응.
어.
아까 갔던 곳이 이 층이잖아.
응.
이 층이 없어.
와, 잘하네.
그렇지.
진우도 같이 하는 거야?
이거 지디씨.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렇게
음.
그냥 딱 붙었는데 뭐.
잠깐만요, 이제 닦고.
이건 아니에요.
잠깐만, 제가 할게. 잠깐만요. 손. 하나, 둘, 셋. 음.
응.
태경아.
요, 우와, 이야, 끼고.
태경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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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응. 이렇게.
이거 태경이도 있어. 엄마 핸드폰.
<laughs> 야, 이것도 어디다 낄 거거든?
이거 맞아.
오, 이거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맞아요.
응.
이야, 이거는.
맞아.
오, 또 줘? 자, 이거.
맞아.
아니, 역시.
여기. 아, 나 하나 떨어졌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거 우리 거. 이거.
응.
태경아, 알아.
오, 또.
어, 여기다, 여기.
없다. 가져간다.
응?
라라라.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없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됐다. 아? 한 번 더, 여기. 이거 이렇게. 알았어. 집에 없다.
응. 더 줘?
찾아야 돼.
어.
됐다.
어?
응? 오, 태경이 잘했다.
와, 진우 잘하네요.
우와.
있잖아, 아들.
응, 응.
아들 여기 있다.
응, 응, 이렇게.
음, 뭐지?
여기
음,
여기 봐봐. 여, 여기 뭐나 여기. 여기 봐봐.
아, 눈.
어, 이거 안 맞네. 그치, 안 맞나 보다. 어.
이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없어요. 이렇게 하는데.
이건 잘했어요.
우와. 태경이 짱이다. 야.
어, 진우 잘하네.
이건, 이건 진짜 어려운 거.
음.
저저. 저저.
아, 엘리베이터. 맞아.
태경이 더 조립하고 싶어? 더 조립하고 가, 그럼. 그래서, 오.
헤이, 세븐이지.
여기 가면 뭐해?
뭔가
병원. 저 병원이지. Emergency room. 이알. 뭐예요? 되겠다.
뭔가.
어, 어, 빨리 안 돼요.
엄마 여기 좀.
일로 와. 배경아.
미쳤나 너?
일로 와, 배경아.
미쳤나?
배태경.
걔 미쳤나? 이거 여기 아닌데?
있잖아, 왜? 진우야. 일로 와. 엄마 있네.
미쳤나?
일로 와.
얘 미쳤나?
오, 주세요.
진우야.
아빠 이거 어떻게 해요?
응?
진우가 가져, 가, 진우가 갖고 왔어요.
응, 알았어.
진우요.
끝인가?
예? 끝인가?
뛰지 마. <laughs>
뭐야? 마을이 나봐.
천천히. 봐봐.
맞아.
야, 잠깐만.
맞아. 와 뜨거.
음.
우와. 그런데 마을이 마을이 영어로
나도? 뭘 나도 좋아. 나비?
영어로 뭐야?
마을이 영어로 홀이에요.
음.
와?
Village.
아? 뭐라고?
돌려서 다이어라 돌려서 돌려서 그냥 만들
어, 나중에 웃네. 아유, 야, 정, 태, 태, 뭐, 뭐지? 저 동진아.
아자.
갑자기
내가 이거
오.
<laughs> 여기 있다. 하나만. 밑에.
야, 너는 약간 생긴 게 이- 이국적인데?
하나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 아유,
여치 여치 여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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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무서워.
밥 담아 먹었어요. 천천히 밥. 천천히.
아 여치
아유, 아유,
천천히. 나도 나누지. 태경아.
여치기 나라 여치기 나라.
먹게. 아빠 없네.
아빠 안나.
음.
아빠 있어? 안 돼. 형 해봐. 형 같이 했지.
음.
형 같이.
아빠
개구리, 개구리.
가자, 그만.
야, 뛰지 마, 뛰지 마.
와, 여기 다 있어요, 아빠.
응?
다 있어? 이거.
범블비 그리고 있는데.
잘했어, 태경이. 음.
뭐 좋아하지 마. 아들 안 돼요. 무슨 냄새도.
음, 뭐 다른 친구들이 만드는 재료여서
응, 손 냄새.
응.
해봐.
넣어줄게요.
오, 오, 잘해.
음, 고마워요.
이제 가위로 자르기만 하면 돼요.
진우야, 이거 뭐예요?
음,
가위 어디 있어요?
가위 없지.
보세요. 아이, 착해.
비누 냄새.
응?
그 비누 냄새.
응, 비누야구. 응.
What's the rubber band? 아빠 rubber band 주세요.
어, 거울, 응. 응. 거울이야. 음, 응가? 응? 응가야? 응.
민가?
음.
아, 가자.
엄마 봐, 엄마.
patayin
아.
어, 너 파도 그렇지. 어, 봐봐. 엄마야, 엄마야?
안나.
너?
알았어, 너. <laughs>
태견이 형아. 응.
태경이 형 해보자. 어?
자, 진우.
누구야?
누가?
진우야.
태견이 형아.
됐다.
나 좀비 될 거야.
Sabi, sabi niya, sumbi.
마스크도 썼어. <laughs> 야.
맞지? 잘하네.
음, 혼자
And you like my
이게 뭐야?
어, 잘했어, 그거야.
음. 어, 여기 열면 안 된대요. 여기 안 돼요. 음. 알았어, 알았어.
아빠.
응, 아빠는 여기 있잖아. 음.
It's meaning yung hong apa.
음, 음, 음,
Hong lang kasi sila. Sino?
너는 아빠.
음,
Ori apa si Gini at saka apa ka?
아빠.
Apa ka?
아빠.
Apa?
음,
동 아빠?
어, 홍 아빠.
아빠. 아빠. 동 아빠.
<laughs> 지금도 좋아.
근데 크긴 한데
어,
음,
이거 이것도 할 건데요.
어, 좋아. 진우야, 천천히.
이거 자동차인데요. 자동차로 할 거예요.
음.
좋게요.
뭐. 진우야, 최진우, 진우 어디 있어? 진우 일로 와.
뭐라고? 아빠는 뭐? 뭐라고 했지? 우와. 우와. 우와? 망고? 무궁화 꽃 할 사람. 저요.
전바다
내가 그네 일로 와. 너는 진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고 아니거든. 야라라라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어. 어! <laughs>
내가 쳤네.
아티, 아티 빨리 한 번 더.
내가.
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여기서, 여기서 한 번 더.
야, 여기까지 올 수 없어.
뭐야, 뭐해?
엄마, 이제 나만 나슬래.
어때?
나도.
그 다음은 나야.
나도.
삼촌 이거 봐요.
꽃이 시작.
응. 어, 날라가네.
아빠 그다음에
저 차례, 저 차례.
어.
꽃이 짝짝짝.
그 다음은 나 차례야.
무궁화 꽃이 짝짝짝.
그 다음은 나 차례야.
아빠가 아빠가.
야, 아니, 이거 잠깐만.
현서야.
안녕, 그래, 내일 봐.
성환아 안녕해. 성환아 안녕해. 이모한테 안녕해도 하고.
아빠, 저 이거 밴드 떼면 안 돼요?
빨리.
어,
이모한테도 안녕해.
밴드 떼고 싶어요.
어.
빨리 인사.
아빠.
삼촌 인사, 진우야.
인사 빨리.
밴드 떼고 싶다.
삼촌 바이바이.
아, 빨리 안녕해. 현서 친구 안녕해.
나.
진우야, 현, 삼촌의 인사.
인사내 일, 이.
안녕히 계세요. 어.
진우야, 어디가?
음, 진우야, 최진우.
이모한테도 빨리 하고 와.
<clears throat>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밴드 떼주세요.
현서야.
아빠. 아빠.
괜찮아.
아빠, 밴드 떼주세요.
인사, 인사, 진우, 최진우. 인사, 인사, 인사.
네.
어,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딱지예요.
안녕. 내일 봐.
딱지 됐어요.